안녕하세요. EunchanTV 은찬입니다. 오늘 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은찬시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뭐 은찬, 은찬도시예요. 은찬도시에서 뭐 는
은찬도시. 은찬도시에서 뭐 할 거냐면
응? 밥을 좀 먹을게요, 빨리. 비상식량 건축거미를 이렇게 만들어서 건축거미를 막 놓을까? 그러려면 근데 물이 많이 있어서 일단은 여기로 아, 아, 안 돼! 본인이 가져갔잖아. 본인이 가져가 버렸어. 본인이 계속 가져가네. 음. 퇴비통을 빨리 만들어줘야겠어요. 그래야지 가져가더라도 다시 씹으니까. 뭐지? 왜 그렇게 안 돼? 이건 확실히 버그 맞는 것 같은데? 저한테 들어왔거든요. 들어왔죠? 세 개, 시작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아홉, 열.
됐다. 일단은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아, 다 된 것 같거든요. 그리고 식량은 다 됐고, 이제 문을 어, 왜 이래? 어, 하루가 좀 바뀌었네. 똑같아. 하루가 좀 바뀌었네요. 그러면 제작대는 밀, 밀로 빵, 빵 두 개를 만들어서 빵 하나를 빵 하나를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빵 세 개네요. 저거는 나중에 비상식량인데 지금은 그렇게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따로 했어요. 나는 여기서 이번엔 좀 뒤로 가서 잠깐 뭔가 녹화, 녹화가 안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다녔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뚝 끊기더니 저기 여기 양이, 양들이 생겼어요. 주민은 여기 들어가지 마세요. 아, 미안해. 양은 미안해, 양. 주민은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얘는 양고기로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내 밥, 내 밥이 됐으면, 이렇게. 이제 조금 밤이 저물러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밝기도 거 보니까 밤이 많이 저물러 가네. 이제 뭐 몬스터가 나올 시간에 어떻게 나왔어? 왜, 왜 문 열려있어? 지금 방을 이 밀로 다시 놓거든요. 그리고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좀 조명 깨봐야 돼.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다. 다음부터는 이제 스킨을 만들 거예요. 스킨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옥상으로 일단 올라가 줄게요. 옥상으로 일단 가야 돼요. 지붕에다가 조금 만들 거거든요. 만들어야 되거든요. 뭐 만들어야 돼? 어, 뭐야? 왜 나 크리에이티브인데? 응, 어디, 어디, 그라운드 고기. 양털 포인트가 어, 어, 이거 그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빵빵빵. 그래. 체력이 한 칸이에요, 한 칸. 한 칸이 아니긴 한데, 그, 약간, 또 먹어도 괜찮아요. 김치 먹을게요, 그냥. 김치. 고기 익혀서 먹자, 그냥. 고기 익혀서. 고기. 고기를 하고, 석탄을 넣고, 그런 김치가. 그래서, 고기니까, 고기를 익힌 고기를 이제 체력이 조금씩 찰 거예요. 일단 혹시 혹시 몬스터한테 공격당할 수 있으니까 지하 응, 수중으로 대피할게요. 여기는 안 좋잖아요. 근처에 횃불도 박아놓으려고 그랬는데 근처에 횃불도 박아놓으려고 그랬는데 그때는 여기가 아예 안 보였는데 업데이트 되면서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게 돼가지고 굳이 안 막아놔도 될 것 같아요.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네. 돌이 왜 깨졌어요? 그리고 복, 복은 조금 일단 복은 조금 이렇게 그냥 여기 방, 방탄유리거든요. 이거, 네, 방탄유리. 아무튼 산 올라가도 괜찮은 유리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괜찮아요. 아울렛을 볼까요 한번? 아울렛 안녕. 저를 쳐다봅니다. 제가 이쪽으로 이쪽을 봐요. 이쪽으로 가면 이쪽을 봐요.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봐요. 아울로텔 하울로텔 이제 슬슬 체력이 채워진 것 같은데 안전지대가 내가 레스폰도 잘 혹시 혹시 뭡니까? 문을 문을 높여서 제가 물을 물에 들어간다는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 부분은 물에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건데 이제 근데 곡괭이를 여기로 가서 아! 안 돼. 검, 검, 검 들고 가자. 검, 검, 검. 검이 없네. 검 없어. 검 없어. 아이템이 없어. 검을 만들어놔야겠다, 나. 검. 막대기 없어. 막대기 만들면 되지. 막대기. 막대기가 없네. 나무 없나? 나무, 나무 없어. 막대기가 필요한데. 아, 지금 없네. 나무를 좀 캘게요. 캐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그러면 또 죽어요. 됐어.
오, 됐다. 일단 자고 검을 만들게요, 빨리. 검. 검 만들기 전에 이걸 그래서 여기서 이걸로 막대기를 만들고 이걸로 검을 만들고 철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전 큰일 났어요, 저. 큰일 너무 안 돼. 언제 생긴 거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한 번만 모임을 만들게요. 아, 제발, 제발.
왜 이렇게 길게 해?
가죠.
괜찮아.
가죠, 가죠. 가죠.
왜 이렇게 길게 해?
아, 진짜.
누가 그냥 끝내줘.
가보겠습니다. 여긴가? 여기였나? 생각해보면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원래. 근데 보면은 보세요. 텍스 오류가 나요. 이거 redstone 키면 다이아몬드 바뀐데? 뭐야? 오, 다이아몬드다. 다이아! 다이아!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더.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철은 제가 따로 모아놓을게요. 좀 빨리 가자. 이렇게. 중통하고 중통하고. 철은 제가 한 세트 정도 엄청 많이 모아서 석탄도 엄청 많이 모아뒀어요. 다이아를 잃을 수는 없. 오케이. 아유, 끝내는 장소는 항상 음, 음. 어, 좀비 소리 나요. 저기하게요. 네, 다이아를 얻었습니다. 이제 한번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 볼까요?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서 썸네일을 찍자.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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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그거를 썸네일을 찍으려면 모바일은 조금 삼 층 했을 때 멀리 되기 때문에 요런 데서 찍어야 됩니다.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요거를 이렇게 딱 좋은데? 응? 설정 그리고 삼 층은 전망 어. 제 곡괭이가 잘 안 보이는데. 다이아 곡괭이. 저는 여기 말고 어디가 더 중요하면은 확실하게 보이죠? 확실하게 보여. 네, 이제 이 영상은 마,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 이 영상 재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면 감사하겠나? 그럼 안녕. 뿅.